9월 모의평가 15번 인구 부양비 문제입니다. 인구 부양비 같은 경우는 유소년, 그리고 부양인구, 그리고 노년인구, 뭐 이거를 부양비를 기준으로 채우든 아니면 인구 비율을 기준으로 채우든 무엇으로든 이 바를 빠르게 채워서 부양비 계산해 주는 거, 이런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우리 이거 부양비 계산하는 부분과 관련해서 선생님이랑 요거 기억나시죠? 선생님이랑 에티켓에서 이만큼 다 했습니다. 이거 <laughs> 인구 부양비 구몬 학습법. 그래서 선생님과 에티켓 2주차에 애기들 이거 선생님과 다 마무리했습니다. 이거 빠르게 바를 채우는 거. 부양비 나왔을 때 어떻게 앞뒤로 움직여야 되는지, 총부양비 나왔을 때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이만큼이나 풀었는데 설마 이거 연습하고 갔는데 이번에 시간 내에 못 푼 건 아니겠죠? 그리고 더군다나 우리가 풀었던 게 훨씬 더 어렵습니다. 그렇다면 이번 9월 모의고사는 빠르게 이 바 다 채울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확인해 볼까요? 문제 풀어봅니다. 갑국 전체 인구와 을국 전체 인구는 각각 T년 대비 T 플러스 10년에 10% 증가하였다. 별표 연결고리. 비율이 주어지잖아. 그럼 그 비율의 절대치를 연결시킬 수 있는 연결고리가 필요합니다. 10%씩 증가했구나. 자, 이제 갑국부터 시작해봅니다. T년 슉 3개. 65세 이상 인구 비율이 10%래요. 그럼 여기를 전체 100으로 놔두잖아. 그럼 여기 65세 10%. 0세에서 14세 인구 100명당 65세 인구가 50명. 이거 노령화 지수다. 얘가 100일 때 얘가 50. 애기야, 여기 몇 배야? 5배. 그럼 여기 5분의 1. 그럼 여기 20. 끝. 전체가 100인데 20, 10이라면 여기는 70대입니다. 다 채웠다. 자, 이제 T 플러스 60년입니다. 슉, 슉, 슉. 자, 전체 인구 중 65세 이상 인구 비율이 20입니다. 전체가 100일 때 얘 20. 그런데 얘는 200이네. 얘가 100일 때 얘가 200인 거잖아. 10배네. 10분의 1. 10이네. 여기가 10, 20이면 여기는 70대입니다. 여기도 끝났다. 자, 이제 을국 가볼까요? 을국의 T년. 슉, 슉, 슉. 얘 10%입니다. 여기 10. 전체가 100. 그런데 여기는 100일 때 여기가 40이죠. 몇 배지? 그렇지. 4배잖아. 여기서 4분의 1 가는 거잖아. 그럼 얘 얼마? 25. 그렇다면 얘 35 되니까 65가 됩니다. 자, 이제 T 플러스 60년입니다.
전체 인구 중에 30%가 노인이래. 그러면 여기에서 유소년, 여기가 100일 때 얘가 300이래. 10배! 여기 또 10분의 1 하면 10이죠. 40이면 여기는 60대입니다. 다 채웠다. 근데 우리가 확실하게 알고 있는 게 있습니다. 10% 증가. 얘가 100A라면 얘는 110A가 될 것이고, 그죠? 얘가 100B라면 얘는 110B. 이 이야기는 뭐냐면, 네, 각국의 T와 T 플러스 60년은 비교할 수 있지만 얘네들 갑국과 을국 사이에는 비교할 수 없다라는 거. 이제 다 찾았다. 이제 답만 골라주면 됩니다. 답 골라봅니다. 1번. T년의 노년 부양비는 갑국이 을국보다 크다. 노년 부양비 뭐지? 여기가 유소년이고 선생님 항상 여기에 부양인구 놔두고 여기 노년인구 놔두잖아. 그러면 노년 부양비는 B분의 C 곱하기 100. 근데 B분의 C 곱하기 100에서 곱하기 100은 어차피 똑같으니까 그냥 이거분의 얘 70분의 10, 70분의 20, 뭐 65분의 10, 60분의 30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. 지금 T년만 보면 되니까 T년 갑국은요 70분의 10, 을국은요 65분의 10. 얘가 더 크다. 분자값은 같은데 분모값이 작잖아. 그러니 을국보다 갑은 작다입니다. 2번 넘어가 볼까요? T 플러스 60년 유소년 부양비는 뭐지? 유소년 부양비는 또 분모분의 분자 이렇게 찾으면 되죠. 그럼 얘는 70분의 10, 얘는 60분의 10. 여전히 요것도 B가 더 크네요. 분모값 얘가 더 작으니까. 그 다음 3번입니다. T년 대비 T 플러스 60년에 갑국의 65세 이상 인구는 2배 증가하였다. 자, 10에서 이렇게 20이 되었습니다. 만약에 인구가 똑같이 100, 100이었다면 2배 증가한 게 맞아. 하지만 여기는 100에 의해서 110으로 커진 거죠. 그럼 얘는 2배 이상입니다. 그냥 안 돼. 정확히 수치도 궁금해요 라고 하면 100에 10, 그러면 얘는 10A가 되겠죠. 10%니까. 얘는 22A가 되겠죠. 그지? 20%니까. 근데 이렇게 계산해 주지 않아도 얘가 달라졌어. 그럼 20%일 수가 없잖아. 그지? 그렇다라고 한다면 얘는 더 커진 건데 그러면 2배보다 더 커진 거죠. 이렇게 계산해도 됩니다. 자, 이제 4번. T년 대비 T 플러스 60년에 갑국과 을국 모두 15세에서 64세 인구는 증가하였다. 요거 어디 한번 볼까요? 지금 얘가 100일 때 얘는 70이란 이야기야. 그래, 얘는 70. 원래는 A 뭐 붙여줘도 되는데 그냥 100이라고 해보자. 그럼 얘는 110일 때 70%니까 이건 77이야. 어? 증가했네요. 오케이. 얘가 100일 때 얘 65면 얘 65란 이야기야. 그죠?
110에 60은 66. 얘도 증가했네요. 그러니 15세에서 64세 인구는 증가했습니다. 답은 4번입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5번 봅니다. T년 대비 T 플러스 60년에 각국의 0세에서 14세 인구는 증가하였고 라고 이야기를 했어. 근데 지금 여기를 보면 100에 20% 해봤자 20인데 여기 110에 10%는 더 작죠? 얜 11이 되거든. 각국 감소했네요. 그러니 증가가 아닙니다. 감소했습니다. 선생님이 조금 빠르게 풀었습니다. 어떤가요? 지금 선생님이 이 촬영 이 시간 아직 편집이 안 이루어졌지만 그냥 처음부터 쭉 설명하고 그거에 지금 6분이거든요. 혼자 풀고 말도 안 하고 체크도 안 하고 이렇게 혼자 딱딱딱딱 풀면 한 2분도 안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이 부분 정형화되어 있는 문제입니다. 이젠 이미. 그러니 빠르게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인구 부양비 바를 채워줄 수 있게끔. 다시 이야기하지만 애기들 에티켓 2주차에서 선생님과 했었던 이 인구 부양비 요거 빠르게 채워주면 됩니다. 이거랑 똑같은 맥락인 거야. 자, 윗줄이 인구 부양비야. 여기가 100이래. 그런데 여기 50이면 여기 50이잖아. 그럼 여기 2배 됐네요. 응. 그럼 여기 2분의 1 하네요. 10. 여기 40. 여기 2배. 80. 이렇게 채워주는 거. 우리 이거 구몬 학습을 통해서 전부 다 연습했습니다. 수능 때까지 이거 전부 연습하셔야 됩니다. 오케이?